자, 그러면 프랑스 혁명을 시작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우리 프랑스 혁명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고, 음, 난이도를 어렵게 낸다. 어, 어렵게 낼 수도 있지만 사실 프랑스 혁명의 전반기 부분은 딱히 어렵진 않아. 그리고 워낙에 중요한 사건이라고 대한민국에 있는 모든 세계사 선생님들은 다 이거 중요하다, 중요하다, 중요하다 노래를 부르기 때문에 오히려 이런 문제에서는, 아니, 그러니까 이런 영역에서는 생각보다 학생들이 잘 틀리질 않아요. 그 말인즉슨 틀리면 어디서 나한테 배웠다는 소리 하지 말고. 음. <clears throat> 아우, 목이 진짜 안 좋다. 잠깐만. <clears throat> 자, 보자. 프랑스 혁명은 배경부터 한번 살펴볼게. 아니, 뭐 일단 어, 이 미국 혁명도 마찬가지고 프랑스 혁명도 마찬가지인데 일단은 한 문제는 꼭 나온다고 생각을 하면 돼. 일단은. 그런데 사실 이 프랑스 혁명이 진짜 어려운 것은 어, 여기서 배우는 이 전반기 프랑스 혁명과 나중에 칠월, 이월 프랑스 혁명과 엮어서 낼 때가, 후반기의 프랑스 혁명과 엮어서 낼 때가 진짜 어렵게 문제를 출제할 수 있어. 어, 일단은 우선 처음에 들을 때는 어떠한 사건들의 흐름에 맞춰서 딱 흐름을 짚어보고 그 다음에 이제 외울 게 있으면 외우고 뭐 모자라는 게 있으면 보충하고 그렇게 합시다. 자, 우선 프랑스 혁명의 원인이 뭐냐? 원인이 뭐냐라고 얘기를 하면 반드시 반드시 무슨 말이 제일 먼저 나와야 되냐면 다른 거 다 집어치우고 구체제의 모순, 즉 Ancien Régime이라는 말이 먼저 나와야 돼. 이 구체제의 모순은 내가 수업 시간에 설명을 했듯이 어, 일신분인 성직자와 이신분인 귀족은 프랑스 전체 인구의 이 퍼센트밖에 차지하지 않아. 그런데 이들이 재산의 사십 퍼센트를 가지고 있고 반대로 프랑스 전체 인구의 구십팔 퍼센트를 차지하는 나머지 삼신분이 가진 재산은 육십 퍼센트밖에 없어. 음. 그러니 즉 일신분과 이신분에게 나라의 부가 전부 몰려있는 상태인데 심지어 여기서, 여기서 세금마저도 일신분과 이신분은 내지를 않아. 이게 바로 구체제의 모순이야. 그런데 이 구체제의 모순이 어, 바로 구체화돼서 밖으로 드러나기 시작한 것은 바로 이 다음에 등장하는 칠 년 전쟁과 미국 혁명 때문이야. 자, 루이 십사 세는 태양왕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나라의 그 자기가 잘난 거를 주장하기 위해서 안동네 저 동네 안 낀 전쟁이 없을 정도로 다 끼어들어서 전쟁질을 했고, 그 다음에 미국 혁명, 자기의 최대 라이벌이었던 프랑스 최대 라이벌이었던 영국을 연맥이기 위해서 미국 혁명에 참여해서 그렇게 열심히 도와줬지만 그 역시 돈만 죽어라 날아가는 사건이었단 말이야. 덕분에 돈이 없어진 루이 십육 세가, 루이 십육 세가 세금을 거들라고 그랬는데 그래도 얘가 초창기에는 양심이라는 게 좀 존재를 해서 지금까지 세금을 열심히 냈던 삼신분보다는 일신분과 이신분에게 세금을 부과하자라는 생각을 했었어. 그런데 지금까지 세금을 안 냈던 일신분과 이신분에서는 아니 이게 무슨 미친 소리야. 이렇게 중요한 일은 삼부회라는 기존의 프랑스의 의회 같은 것을 열어서 결정해야 된다. 근데 지들이 언제부터 의회를 열었다고.
자, 그래서 삼부회를 열었는데 지금까지 삼부회는 투표 방법이 뭐였냐면 바로 신분별 투표였어. 무슨 말이냐? 자, 이거 내가 칠판에서 그림 써주면서 설명을 했었지. 자, 예컨대 음, 뭐 누가 있을까? 음, 니들 마음에 안 드네. 누가 있냐? 음, 누구 있지? 그래, 뭐 저기 뭐야, 준혁이, 장준혁이의 모가지를 따야 된다는 법안이 내가 내가 이제 왕이 왕이야. 내가 왕이야. 자, 장준혁의 모가지를 따라 이렇게 명령을 내렸어. 자, 근데 명령을 내리는 과정에서 이 삼부회를 열어서 명령을 내려놓고 이거에 대한 동의나 또는 어떠한 거부를 어, 물어봤을 때, 자, 일 신분에서 찬성 오십일 표 반대 사십구 표에서 찬성했단 말이야. 이 신분도 찬성 오십일 표 반대 사십구 표에서 찬성했어. 근데 삼 신분이 어, 원래 이 신분별로 백 명씩 잡고, 근데 삼 신분이 반대 구십구 표 찬성 한 표 해가지고 반대를 했으면 지금 총 반대 숫자는 누가 더 많아? 그렇지. 당연히, 아니, 아니, 총 그 투표권자의 그 의견은 반대가 더 많아, 찬성이 많아? 반대가 훨씬 많잖아. 오십 플러스, 아니 사십구 플러스 사십구 플러스 구십구니까. 그치? 그런데 일, 이, 삼 신분 중에 두 개의 신분, 다시 말해 일 신분과 이 신분이 찬성을 했기 때문에 장준혁의 모가지는 따여야 된다는 거야. 이게 바로 신분별 투표고, 반대로 반대의 표수가 더 많으니까 반대가 맞다라고 주장하는 게 머릿수별 투표야. 그런데 삼 신분 입장에서는 적어도 머릿수별 투표가 돼야 절대적으로 이 삼 부에서 승리를 할 수가 있어. 이 삼 부에서 일 신분과 이 신분 두 명의 백 개의 표가 백 개의 표, 백 개의 표, 즉 합계 이백 개의 표가 어, 세금을 일 신분에 매기는, 일, 이 신분에 세금을 매기는 거에 대해서 반대할 것이 너무나 자명을 하니까 루이 십육 세가 마지막에 삼 신분의 인원을 뭐 인구 비례까지는 아니다 하더라도 이백 표까지 올렸거든. 야, 그래도 이것도 비정상이다. 그치. 성직자 일 퍼센트 잡고 귀족 일 퍼센트 잡자고 일 퍼센트 일 퍼센트에서 백 명, 백 명 나왔는데 구십팔 퍼센트에서 이백 표 나오는 것도 충분히 비정상이야. 그렇잖아. 그런데 여기서 머릿수별 투표도 아니고 신분별 투표가 통과되고 나니까 이 삼 부에 대해서 삼 신분들이 굉장히 실망을 한 거야. 그래서 삼 신분들은 진정한 이 구십팔 퍼센트의 국민을 대변하는 새로운 의회를 만들겠다 해서 국민의회가 등장하는 계기가 돼. 자, 근데 <clears throat> 프랑스 전체 인민에서 시-, 성직자와 귀족을 빼면 그 나머지 인민에는 돈을 많이 벌고 개인의 능력이 출중한 부르주아들과 일용직 노동자나 농민 같은 프롤레타리아들이 전부 같이 들어가 있을 거 아니야. 그치? 근데 우리가 그리스 때 배웠을 때도 이야기했지만 그리스 때 돈이 없는 빈민계층은 정치에 참정권을 준다 하더라도 참정을 하기가 쉬워 어려워? 어렵단 말이야. 그치? 그래서 페리클레스는 수당제를 통해서 빈민들마저도 정치에 참여하면, 참여하면 돈을 받을 수 있도록 빈민들에게 참정 수당을 줬었잖아. 그치?
그렇기 때문에 사실 이 프랑스 혁명도 초창기에는 먹고 살기 힘든 농민들이나 노동자 같은 프롤레타리아 계급보다는 부르주아 계급이 주도를 해서 이끌고 나갈 수밖에 없어. 그래서 이 주도층이 바로 부르주아 계급이 주도층이 되는 거야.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삼부에 실망한 부르주아 계급이 주도하는 이 삼신분의 삼부의 의원들은 어, 원래 회의장 옆에 있었던 테니스 코트에 가서 서약을 해. 테니스 코트의 서약 내용은 어떤 것이냐면 바로 어, 우리는 우리를 진짜 우리를 구십팔 퍼센트를 대표하는 진정한 국민의 의회를 만들고 그 의회에서 헌법이 제정되기 전까지 이, 이것을 해산시키지 않겠다라고 서약을 한단 말이야. 그런데 지금 영국에서 청교도 혁명 때 왕의 모가지가 날아가는 것을 보면서 어, 혁명의 기운이 너무나 멈실멈실하고 있네. 그러면 왕 입장에서는 괜히 자라보고 놀란 가슴이 솔뚜껑 보고 놀란단 말이야. 그래서 군대를 보내서 이들을 처단하려고 그랬어. 이렇게 되니까 삼신분 입장에서도 기존의 부르주아 중심이 아니라 프롤레타리아들까지 다 끌어들여서 무기를 얻기 위해서 바스티유 감옥을 습격한 거야. 지금도 생각해보면 군부대를 쳐들어가지 않는 이상 무기를 얻기 제일 좋은 것은 교도소나 감옥이잖아. 그치? 그래서 시민들이 바스티유 감옥을 습격해서 프랑스 혁명을 이루었어. 아, 뭐 완전히 이루었다 이런 게 아니라 왕을 끌어내리고 뭐 이렇게 귀족들을 때려 죽이고 이런 식으로 소동이 일어났단 말이야. 그러고 나서 삼 번부터는 바로 이 프랑스 혁명에 대해서 이 첫 번째 국민의회가 했던 어떠한 결과물들인데 처음부터 하나하나씩 봅시다. 우선 당연히 봉건제를 폐지해. 지금의 봉건제라는 것 때문에, 신분이라는 것 때문에 자기네들이 지금까지 불합리하게 받아왔던 어떠한 대우 같은 것을 폐지시키기 위해서 봉건제를 폐지하는데, 얘들아 중세 때 배웠듯이 도시가 자유, 자치권을 사기 위해서 어떤 행동을 했지? 돈으로 자치권을 사거나 돈으로 병사를 사서 자치권을 샀잖아. 그런 식으로 이 부르주아들은 자신의 어떠한 발목을 잡고 있는 족쇄, 신분의 족쇄를 끊기, 끊기 위해서 돈을 낼 준비가 되어 있어서, 그렇기 때문에 봉건제 폐지가 유상이 된단 말이야. 유상이. 뭐야 이거? 잠깐만. 뭐라? 잠깐만 얘들아. 음, 됐다. 유상 폐지를 한단 말이야. 자, 그 다음에 그런데 부르주아들은 우리 시민혁명 때, 아니 시민혁명이란다. 절대왕정 때 배웠던 삼각형을 생각해보자. 왕과 귀족과 시민. 그치? 시민들은 상공업을 발달시키는데, 이 상공업을 발달시키는 데 있어서 귀족들과의 연계가 과연 아주 없을까?
그렇지 않단 말이야. 특히 해양 국가로 발돋움하러 나가던 대서양에 접해 있던 국가들은 귀족과 상공시민 세력이 합쳐가지고 해외 식민지를 통한 여러 사업들을 같이 하고 있었어. 그래서 일 신분과 이 신분 두 가지 중에서 우선 일 신분의 재산부터 몰수하고 귀족들은 생각보다 재산 몰수를 크게 당하지 않았단 말이야. 교회 재산이 몰수되고. 자, 그 다음에 또 하나의 어떠한 구제도의 구체제였던 길드제가 폐지돼. 길드제는 폐쇄적이고 배타적인 조직이란 말이야. 그치? 이 길드제의 횡포 때문에 농민들이나 노동자들, 특히 직업 노동자들의 어떠한 착취가 이루어지고 있었어. 그래서 길드제가 폐지되고, 마지막으로 인권선언을 발표하게 되는데, 프랑스 인권선언에서 루소가 주장했던 게 뭐지? 주권, 재민. 그치? 거기에 플러스 소유권의 개념까지 합쳐져서 프랑스 인권선언을 발표한다, 국민의회가. 이 국민의회가 만든 헌법이 바로 천칠백구십일 년의 헌법인데, 당시에 아무리 혁명이 일어났다 하더라도 영국도 마찬가지, 크롬웰이 끝나고 나서 다시 왕이 복고됐듯이, 왕정 복고됐듯이 여기에서도 왕을 지금 목을 친다는 생각은 잘 하지 못했어. 그래서 왕을 살려주는 대신 허수아비를 만드는 입헌 군주제를 어, 주장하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보통 선거가 아닌 제한선거, 다시 말해 재산이 있는 사람들에게만 선거권을 주는, 즉 유산계급에게만 선거권을 주는 제한선거를 도입했단 말이야. 왜? 이것은 부르주아들이 주도한 혁명이기 때문에. 됐어. 자, 그 다음에 넘어갑시다. 자, 그 다음에 보이는 게 바로 여기 있는 지롱드와 자코뱅이라는 거야. 근데 지롱드와 자코뱅은 우리가 우선 지롱드와 자코뱅을 하기 전에 우파와 좌파에 대한 얘기를 먼저 어, 머릿속에 넣어둘 필요가 있어. 얘들아, 어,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는 자세히 설명했지만 동영상 강의에서는 나중에 우파 좌파에 대한 얘기를 한 번에 따로 이야기를 해줄게. 그런데 우리가 우파를 어떻게 연결해야 되냐면, 뭐 이거는 굉장히 간단한 도식이고 사실 법과 정치나 어, 뭐 사회문화 선생님들이 보면 이런 조악한 정리가 어딨냐라고 이야기를 하겠지만, 사실 세계사에서는 이 정도를 기억해 두면은 크게 문제 푸는데 문제점이 없어. 어떤 것이냐? 자, 우파 라는 것은 바로 보수층, 다시 기득권, 그리고 부르주아. 프랑스에서는 지롱드파야. 이게 무슨 말이냐면 기득권이라는 거는 원래 기존에 어, 가진 것이 많았던 사람들이잖아. 그치? 돈이 많았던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우리는 부르주아라고 하고, 이 부르주아들의 주요 파벌이 지롱드 파벌이야. 그리고 어, 결국 이 기득권 세력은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것을 놓기 싫어하기 때문에 보수적일 수밖에 없어. 새로운 개혁이나 어떠한 변화를 요구하지 않아. 그래서 보수층이야. 반대로 좌파는 반대로 좌파는 어?
다시 써줘야겠다. 미안해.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날렸네. 다시. 자, 우파, 보수층, 기득권, 그 다음 뭐였어? 부르주아, 그 다음에 지롱드. 그렇지. 반대로 좌파 보자. 좌파, 좌파, 진보층, 비기득권, 부르주아가 아니라 프롤레타리아, 자코뱅. 이렇게 연결해서 일단은 봐야 돼. 요거에 대한 것은 나중에 잠깐 다시 설명하도록 할게. 다른 강의에서. 자, 그렇다면 지금 지롱드에서 자코뱅으로 넘어가고 있다는 얘기잖아. 지금 이게 지롱드와 자코뱅으로 넘어가고 있다는 얘기인데 왜 그러냐. 자, 얘들아, 돈 많은 사람이 많아, 돈 없는 사람이 적어? 둘 다 틀렸지. 돈 많은 사람은 적고 돈 없는 사람이 많을 수밖에 없는 구조가 피라미드 구조란 말이야. 그런데 그런데 지금 돈이 많은 사람은 숫자가 적은데 숫자가 적은 사람들이 첫 번째 혁명이었던 국민의회 때의 혁명을 주도했어. 이건 결국 구체제 모순에서 지도층만 밖에 바뀐 게 없잖아. 그렇기 때문에 절대 다수인 프롤레타리아, 즉 농민과 노동자들을 지지하는 당인 자코뱅파가 어, 세력을 잡을 수밖에 없는 구조가 돼가고 있는 거야. 그런데 지금 이 상황에서 혁명이 일어난 상태니까 지금 주변의 왕정 국가들, 다시 말해 프로이센이나 오스트리아 같은 나라는 저거를 그대로 두면 자기네 나라에서도 혁명이 일어날까 겁내고 있어. 그치? 그렇기 때문에 이 프로이센과 오스트리아는 프랑스에 선전포고를 하게 되고 이 프랑스에 선전포고를 하면서 혁명전쟁이 발생하게 되는 거야. 즉 혁명을 지키느냐 아니면 다시 왕정으로 복귀되느냐. 자, 그때 지금 프랑스에서 국민들에게 잡혀서 입헌군주가 되었던 루이 십육 세나 그 마누라였던 마리 앙뚜아네트 같은 경우에는 외국 군대가 와줘서 자기네들이 왕으로 복귀하는 것이 베스트, 어, 베스트의 계획이야. 그래서 마리 앙뚜아네트는 자기의 오빠였던, 마리 앙뚜아네트의 엄마가 누구였지? 동유럽 절대왕정 때 배웠던 마리아 테레지아잖아. 그치? 마리아 테레지아의 아들이 왕이 됐을 거고 자기 오빠였던 오스트리아의 왕에게 프랑스 군대 이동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첩자질을 해준단 말이야. 그래서 프랑스 군대가 이렇게 많이 패하고 나라가, 나라가 이제 풍전등화의 위기에 몰리니까 각지에서 조선시대 의병이 일어났던 것처럼, 임진왜란 때 의병이 일어났던 것처럼 프랑스 전체에서 의용군이 일어나게 되고 그 의용군 중에 마르세유 지역에서 파리까지 올라왔던 육백여 명의 의용군이 불렀던 노래가 라 마르세이즈라는 노래야. 이 노래가 굉장히 과격한 노래야. 막 죽창에다 적의 머리를 꽂고 막 피, 피를 흘리게 만들어서 시냇물을 빨갛게 만들자 뭐 이런 식의 굉장히 과격한 가사인데 이게 지금 현재 프랑스의 국가거든. 이 라 마르세이즈라는 거는 바로 이 입법의회 시대를 찾아낼 수 있는 어떠한 캐치프레이즈 같은 걸로 생각을 하면 돼.
자, 그래서 프로이 그 프랑스 혁명의 기운이 점점 더 강성해지고, 그 다음에 의용병들은 부르주아겠어? 아무려면 프롤레타리아 계급이겠어? 그렇지, 주로 프롤레타리아 계급일 거 아니야. 그런 사람들의 의견이 훨씬 더 강하게 강력해지고 있단 말이야. 그래서 그 다음에 국민공회 시절에서는 국민공회 시절에서는 바로 이제는 프롤레타리아들을 어, 백업하는 자코뱅파가 바로 정권을 잡게 되는 거야. 자, 프롤레타리아 농민들이 정권을 잡은 마당에 부르주아들처럼 왕을 살려두겠어? 그렇지 않지. 그래서 왕권은 필요 없다 해서 루이 십육 세를 박살내버리고, 즉 모가지를 따버리고 왕이 필요 없는 공화정 시대, 공화정의 시대로 열린단 말이야. 공화정. 자, 그 다음에 프롤레타리아들은 봉건제에서 벗어나고 싶지만 돈이 없어. 그렇기 때문에 유상으로 봉건제를 폐지했을 땐 전혀 도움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봉건제 폐지를 이번엔 뭘로 하는 거야? 바로 무상으로 봉건제를 폐지하는 거야. 자, 그 다음에 귀족들의 재산도 당연히 몰수하고, 교회 재산뿐만이 아니라 귀족 재산도 몰수하고, 자, 최고 가격제를 여는데, 최고 가격제. 이 최고 가격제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할게. 최고 가격제라는 거는 예컨대 어, 농민들이 돈이 없으니까, 또는 노동자들이 돈이 없으니까 쌀이 아니라 빵, 뭐 이렇게 빵이나 어떠한 실생활에 필요한 생활 필수품들의 가격을 최고 가격을 정해놓는 거야. 즉 예컨대 담배 한 갑은 이천오백 원 이상에 팔 수 없다. 이런 식으로. 자, 그런데 너희가 질문했던 부분 중에 하나, 선생님이 캐치 못했던 부분이라 이거를 강의에도 충분히 넣어주고 있는데, 이 최고 가격제에 대해서 어떤 애가 이렇게 질문을 했어. 선생님, 농민들이 생산하는 또는 노동자들이 생산하는 생활 필수품에 최고의 가격을 걸면 농민들이나 노동자들이 그것을 비싸게 팔지 못하기 때문에, 다시 말해 어, 이 농민들이나 노동자들, 물건을 생산하는 사람들에게 어, 불리한 정책이 아닙니까? 라고 물어보는 사람이 있어서 굉장히 좋은 질문이야. 근데 얘들아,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너희가 지금 순창 정마트에 가서 광어회 한 마리를 떠오면 약 이만 원에서 삼만 원 정도의 광어회를 떠온단 말이야. 그런데 선생님이 선생님 친구 중에 한 명이 원산도, 충청도, 충청도에서 세 번째로 큰 섬이 원산도에서 거의 진짜 원투하는 부자거든. 그 집에 선생님이 놀러 갔을 때 그 집이 양식장을 했었는데, 그 집 아버님에게 도대체 광어 한 마리가 양식장에서 얼마에 뛰쳐나갑니까? 라고 얘기했더니 유통상인들에게 넘기는 가격은 약 이천 원에서 삼천 원 정도라고 했단 말이야. 그러면 얘들아, 이천 원에서 삼천 원짜리가 지금 너희 밥상 앞에 올라오면 얼마가 된 거야? 이만 원에서 삼만 원이 된 거라고. 유통 과정에서 어마어마한, 그렇지, 마진이 붙어버린단 말이야. 그러면 이 최고 가격제라는 건 유통 과정에서의 마진을 줄여버리기 위한 건데, 유통을 시키는 사람은 누구지? 바로 상인이잖아. 돈 많은 상인, 다시 말해 부르주아를 공격하는 개, 부르주아를 공격하는 정책이란 말이야. 최고 가격제는.
자, 그 다음에 징병제. 징병제라는 건 전쟁의 위험이 강력한 나라에서 사용하고 있는 게 징병제야. 내가 수업 시간에 모병제보다 징병제가 훨씬 강력할 수밖에 없는 이유를 설명을 해줬었지. 그치, 기억나지? 모병제인 일본의 육군은 어, 그렇지. 군대에 간 사람밖에 총을 못 쏘는데 그 군대 간 사람이 딱 군대 인원밖에 안 되잖아. 그치? 그런데 징병제는 대한민국의 모든 남자들은 군대를 갔다 왔기 때문에 총만 있으면 총을 쏠 줄 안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예비병을 쓸 수 있는 그 규모가 전혀 틀려, 모병제와는. 그래서 징병제가 더 강력한 어, 어떠한 군사제도인데 이 징병제를 한다는 것 자체가 전쟁의 위험이 강력하다는, 다시 말해 이 국민공회를 부수기 위해서 다른 유럽의 여러 나라들이 다시 프랑스의 왕정을 복귀시켜주기 위해서 엄청나게 프랑스를 공격하고 있단 말이야. 그래서 어, 일반 병사들을 징병해서 그들과 싸우기 위해서 징병제를 주장을 했고, 자, 그런데 가장 중요한 건 이 마지막이거든. 공포정치. 얘들아, 자코뱅파는 좌파고 비기득권이지, 즉 가진 게 없는 사람들이잖아. 고등학교에 있어서 우리는 지금 신분제도라는 게 없지만 새로운 신분제도가 생겼잖아. 양반, 노예 이런 게 아니라 금수저, 흑수저 이런 식으로. 근데 이걸 나누는 건 뭐지? 금전, 돈을 얼마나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지금 새로운 신분제도가 생겨버린 거잖아. 그치? 그런데 비기득권이 돈이 많겠어? 기득권이 돈이 많겠어? 기득권이 돈이 많단 말이야. 그럼 돈이 많은 사람이 상대적으로 더 강력한 권력을 가지게 되는데 돈이 없는 사람이 더 많은 권력을 가진, 즉 돈이 많은 사람을 누르려고 하니 부드러운 정치가 아니고 어떻게든 한번 수틀리면 바로바로 모가지를 따야 되는 그런 정치가 될 수밖에 없는 거야. 그래서 인권 변호사 출신이었던 로베스피에르가 공포 정치를 할 수밖에 없게 돼. 로베스피에르라는 지도자가 공포 정치를 하게 되면서 혁명재판소와 공안위원회를 이용해 혁명 정신에 위배되고 공공의 안전에 위배되는 사람들을 전부 모가지를 따면서 정치를 하지만 결국 테르미도르의 반동을 통해서 테르미도르의 반동을 통해서 로베스피에르는 몰락하고 이 자코뱅파는 어, 그 권력을 내려놓게 된단 말이야. 자, 근데 이 국민공회 시절에 만들어졌던 헌법이 바로 천칠백구십삼 년의 헌법인데 아까 말했듯이 왕권을 부정하고 공화제를 이야기했고 아까 제한선거였지만 이번에는 어떤 선거야? 무산계급, 프롤레타리아 계급에게도 선거권을 주는 바로 어, 보통 선거를 실시하게 되는데 문제는 한 번도 실시하지 못하고 테르미도르의 반동을 통해서 바로 다시 제한선거로 회귀돼버려. 회귀돼버려. 자, 나라의 사정은 점점 더 어려워지고 있어. 아무리 세, 아무리 뭐 테르미도르의 반동이 어쩐다 저쩐다 하더라도 일단 왕정 복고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주변 국가에서는 제이 차 프랑스 동맹을 통해서 계속해서 프랑스를 공격하고 있는 상황이고, 이때 혜성같이 등장한 군대의 전쟁의 신, 전술의 신이자 전략의 신이었던 한 사람이 등장하는데 그게 바로 나폴레옹이야. 나폴레옹을 중심으로 한 프랑스 군부가 적군의 침입을 잘 때려 부수게 되면서 어, 민중들로부터 어떠한 큰 인기를 얻게 되고, 그래서 처음에는 다섯 명의 총재가 그 정치를 했던 총재 정부 시절이 있는데, 총재 정부 시절 이 총재들을 쿠데타로 몰아낸 다음에 나폴레옹이 어, 자기가 제일 통령이 되어 프랑스를 지배하게 돼. 이게 바로 나폴레옹의 총령, 아, 통령 정부야. 오케이. 자, 이렇게까지 해서 프랑스 혁명의 전반기를 어느 정도 마무리 지어볼 수 있었어. 자, 그러면 프랑스 혁명과 미국 혁명에 관련된 사료를 보고 마무리를 지을 수 있도록 합시다. 자, 보자. 우리는 다음과 같은 진리를 당연한 것으로 받아들인다. 즉, 모든 인간은 평등하게 창조되었다는 것. 그들은 창조주로부터 양도할 수 없는 일정한 권리를 부여받았다. 자, 이 말이 나오면 한 번에 끝내야 돼. 더 이상 볼 필요도 없고 한 번에 끝내야 돼. 얘들아, 동아시아사건, 세계사건, 한국사건 절대 탐구 영역을 푸는데 시간이 부족하잖아. 무슨 말이냐면 역사 과목은 사료를 읽다가 중간에 빡 끊어뜨리고 아, 끝! 이거는 이 사료다 라고 확실하게 영향이 나오는 사료들만 주어진단 말이야. 절대적으로 세계사나 동아시아사는 십 분 이상의 시간이 필요하잖아. 이십 분, 이십 개 문제를 푸는데. 못 푸는 문제는 끝까지 못 풀어. 왜? 사료를 모르기 때문에 애초에 이 문제가 해석이 안 되기 때문이야. 수학같이 붙들고 매달릴 필요가 없어. 그렇기 때문에 역사는 진짜로 공부한 만큼 성적이 나오고 성, 얼마나 성실한 만큼에 따라서, 즉 얼마나 많은 사료를 보고 얼마나 많은 자료를 통해서 이 자료를 내가 알고 있느냐 모르고 있느냐의 차이, 이 자료를 내가 해석할 수 있느냐 없느냐의 차이를 가지고 점수가 완전히 갈라지게 된단 말이야. 즉 우리는 분명히 내가 시민사회를 설명할 때, 즉 근대사상을, 근대사상에서 사회계약서를 설명할 때 양도할 수 없는 일정한 권리라는 말은 누구의 사상이라고 얘기를 내가 해줬었어. 자, 우리 생각해보자. 홉스는 우리의 권력을 모두 어떤 사람에게 양도했기 때문에 그 사람이 절대 왕정을 휘두르는 것을 사회계약한다고 그랬어. 그런데 그 다음 사람이었던 로크가 모든 것을 양도할 수는 없다. 우리가 지켜야 되는 절대 양도할 수 없는 일정한 권리는 있다. 그런데 그것을 제외하고 남에게 빌려줄 수 있다 라고 주장해서 영, 권리를 위탁한다 그랬잖아. 그치? 양도할 수 없는 일정한 권리를 주장했던 사람은 누구야? 바로 로크야. 그런데 로크와 루소가 둘 다 미국과 프랑스 혁명에 각각 영향을 줬지만 미국 혁명에 더 영향을 많이 준 사람은 바로 로크고 프랑스 혁명에 영향을 더 많이 준 사람은 루소. 그렇기 때문에 이 사료는 어떤 것에 대한 사료야? 바로 미국 혁명에 대한 사료가 되는 거야. 그치? 그 권리 중에는 생명, 자유, 행복을 추구할 권리가 포함되어 있다는 것. 이게 바로 양도할 수 없는 권리지. 그리고 이러한 권리를 확보하기 위해 정부를 수립하였으며 정부의 정당한 권력은 국민의 동의에서 발생한다는 것이다. 이것 자체가 우리가 필요한 만큼의 권력을 정부로 빌려준다. 다시 말해 위탁해준다는 거야. 그런데 어떠한 형태의 정부라도 이러한 목적을 파기할 때에는, 즉 우리가 채찍을 치라고 정부에게 채찍을 빌려줬더니 이 새끼가 채찍을 버리고 칼을 들었어. 그때는 바로 그 정부를 바꾸거나 없애고 국민의 안정과 행복을 가장 잘 이룩할 수 있는 새로운 정부를 조직하는 것이 국민의 권리다. 바로 이게 로크의 저항권이지.
그치? 자, 그럼 그 다음 사료를 봅시다. 제일 조 인간은 자유롭게 그리고 평등한 권리를 가지고 태어났다. 모든 정치적 결사의 목적은 그 무엇도 침해할 수 없는 인간의 자연권을 보존하는 데 있다. 그 권리는 자유, 재산, 안전 및 압제에 대한 저항이다. 자, 자연권을 주장하는 거는 주로 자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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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연으로 돌아가라 어쩌고저쩌고 맨날 주장하는 사람이 바로 루소였단 말이야. 이 새끼 봐봐. 창문을 깼는데도 그거에 대해서 벌하지 말라고 했던 게 루소잖아. 그치? 기억나지? 자, 모든 주권의 원천은 본래 국민에게 있다. 이것을 네 글자로 줄이면 바로 뭐가 되는 거야? 주권 재민이 되는 거야. 그렇지? 주권 재민 딱 나왔으면 이거 누구에 대한 얘기야? 바로 프랑스 혁명. 다시 말해 루소의 사상에 대한 이야기지. 그치? 어떤 개인이나 단체라 하더라도 국민에게서 나오지 않은 권위를 행사할 수 없다. 자, 사상과 의견의 자유로운 소통은 인간의 가장 귀중한 권리의 하나이다. 따라서 모든 시민은 자유롭게 말하고 쓰고 출판할 수 있다. 즉 집회, 출판, 결사의 자유를 이야기하고 있는 거야. 다만 법에 의해 규정된 경우에 한해서 자유를 남용한 것에 대해서는 책임을 져야 한다. 즉 자유를 즐기는 것은 좋은데 그 자유에 대한 책임을 져야 한다는 거고. 자, 십칠 조 소유권 딱 나왔으면 역시 프랑스 인권선언문이야. 자, 그 무엇도 침해할 수 없는 신성한 권리이므로 공적인 필요성이 명백히 존재하며 그것이 합법적으로 인정되고 또 미리 정당한 보상을 제시한 경우가 아니고서는 어느 누구도 그것을 빼앗을 수 없다. 다시 말해 이것을 누군가가 빼앗으려고 하면 바로 저항을 해도 된다는 것. 루소와 로크는 둘 다 저항권을 주장하지만 로크의 저항권은 어, 잘못된 정부에 대한 저항이라면 루소의 저항은 어, 내 거, 내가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권리를 뺏어가려는 사람에 대한 어떤 타, 탈, 뭐 압제자나 독재자에 대한 저항이라고 내가 설명했었던 부분이 있어. 오케이. 자, 그럼 프랑스 혁명의 전반기를 마무리 짓고 다음 시간에는 어, 프랑스 혁명의 후반기, 다시 말해 나폴레옹 정부로부터 시작되는 프랑스 혁명의 후반기와 어, 각 나라의 자유주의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볼 수 있도록 합시다. 자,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바이바이.